아, 이거 리얼.
네. 레알.
이런 사람도 있었어 방금. 이거 리얼 아니라고요?
레알.
아, 이거 레알. 어, 틀렸네. 댕댕이. 이런 거는 저 잘 알아요. 멍멍이. 제이엠티 존마탱. 롬곡 눈물. 핵 인싸. 어, 핵 인사이더.
오.
별다줄. 별을 다 준다고.
괜찮아.
별다줄. 힌트.
별거.
별거. 어? 칠구? 신혜성? 별. 아, 그거. 음. 별다줄. 혜성이 노래잖아요. 아니죠? 이거 뭐예요? 정답 뭐예요?
별걸 다 줄임.
어? 아, 별걸 별걸 다 줄인다고? 그러게요. 별걸 다 줄여. 커요. 귀엽. 근데 이제 진짜 더 하라고요? 딴 것도 있을 거 아니야.